안녕하십니까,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종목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데 손실이 난다 그러면은 면허증 없이 운전대 잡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잠재적 살인마가 될 거야? 안 됩니다. 큰 사고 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여기 아래 보시면 공일공 팔이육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여기로 간절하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예, 저희가 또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 예, 무료 카톡방으로 또 초대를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어차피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 아닙니까? 예, 내가 혼자 해서 수익이 안 난다면 다른 사람의 지식을 빌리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편하게 연락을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주길 바라고요. 예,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요거 분석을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어, 잠시만요. 요거 하트가 안 지워졌네요. 예, 하트 먼저 지우고, 예, 그 다음에 다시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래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이 이름을 두산에너빌리티로 이제 변경을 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재무나 이런 것들은 뭐 말할 거리가 없어요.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은 거고, 지금 신재생에너지 이런 쪽으로 신규 사업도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차트 대응을 좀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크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렇게 주가가 크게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보면은 거래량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저는 이제 추세를 이렇게 상승 추세로 바꾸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시총이 좀 높기 때문에 매집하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예, 원래 이렇게 이거 자체가 이거 자체가 다 어, 매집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래 걸리겠죠. 여기 이천이십 년도거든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지금 벌써 이 년째. 그 다음에 밑으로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해버렸잖아요. 이렇게 횡보로 가다가 이탈을 했는데, 이렇게 잠깐 이탈 나왔을 때가 보통 매수 타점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추세 바꿔서 위로 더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나쁜 자리로 보고 있지는 않으나, 아, 아무래도 좀 무게가 있는 종목이니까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지금 얘네가 어떤 사업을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뉴스를 뉴스만 보고 제가 매매하는 것은 썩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지만 뉴스를 참고하면은 사실 도움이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아, 이런 것도 몰랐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빨리 빨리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간절하다 문자 주시고요. 그러면 알게 될 거 아니야. 물어보라고, 궁금한 것들 언제든지 얘기해 줄 테니까. 아시겠죠? 자, 여기 보면, 보시면 어, 내용 자체가 자, 무슨 내용이야? 어? 기계 상장 기업, 두산에너빌리티, 풍력에너지 브랜드 평판, 다 이런 거 하는 거야. 신재생 에너지들. 저탄소 지금 난리 났죠. 예, 미래 뭐야 이거? 두산 미래 협동 로봇 육성 이끄는 오서사, 오너 사세 박인원. 아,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다. 그리고 두산 퓨어쓰리 옛날 배터리 관련해서도 나 뭐 장난 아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제가 보기에는 뭐 그 얘네들도 이제 미래 먹거리를 한창 찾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을까요? 자, 다시 정리를 드리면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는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차트를 확대해 보면 이제 추세를 바꾸고 있는 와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잠깐 밑으로 빠졌을 때 그때는 매수 타점이 되고, 얘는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기 뭐 그 만 칠천오백 원을 뚫고 올라가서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하면 좋겠지만 여기서 한번 치고 내려왔잖아요. 그럼 다음 올라갈 때도 여기서 또 못 뚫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매도 타점은 여기. 아시겠죠? 근데 막 뚫고 올라가 버리면은 이 차 매도 타점에 더 큰 수익을 매들, 먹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분할로 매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여러분들 이렇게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 곳은 어딜 가도 없습니다. 수익 확실하게 확실하게 내드리니까 어, 지금 계좌 많이 물려 있을 겁니다. 상담 받으세요. 안 그러면 평생 그냥 물린 계좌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예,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아시겠죠? 여기 밑에 말씀드렸죠? 여기 밑에 번호가 있습니다. 예, 공일공 팔이육공, 예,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입니다. 이쪽으로 간절하다. 빨리 문자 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럼 보는 대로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주식 투자는 혼자 하면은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꼭 문자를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간절하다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위너스티비 이 원래 채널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영상으로 수익이 나는 것을 실시간으로 다 공개를 해놨습니다. 솔트룩스 얼마 전에 상한가도 먹었죠? 예, 이 퍼센트씩은 뭐 엄청 자주 먹고 단타, 스캘핑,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믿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제가 이미지나 이런 거 보여줄 필요도 없습니다. 예, 영상으로 보시면 다들 뭐 좀 긴 영상 보기 힘드신 분들은 쇼츠에서 보면 와 진짜 수익 잘 내는구나 보실 수 있으니까요. 위너스티비 들어오셔서 영상 한번 보시고요. 카톡방에 무료니까 어차피 무료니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함께 확실히 내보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간절하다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어, 들어오신 회원분들께 미공개 자료를 드릴 겁니다. 특급 정보입니다. 그리고 급등주, 급등주 포착 프로그램도 함께 드릴 거지, 거니까요. 예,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빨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 지금 낼 시간이 아, 계속 줄고 있습니다. 예, 빨리 연락 주세요.